강동동에서 농사짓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서 자랐습니다. 그 당시 제가 자랄 당시 강서구는 완전한 농촌이고 어촌이었습니다. 이제 강서의 남단부터 개발이 시작되고 신도시가 형성되면서 이제 강서는 먼출수 없는 일대 전환기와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에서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아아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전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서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투표하셨습니까? 투표장에 가주십시오. 투표장에 가신 분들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주변을 설득해 주십시오. 한 분씩만, 한 분씩만 나서달라고, 나서서 나라를 지켜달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만 해 주시면 나머지는 모두 김도욱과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김도욱, 김도 후보가 어떤 분인지 잘 모르시죠? 아세요? 여러분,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렇게 불려나올 때, 지난 몇 년간 저 혼자 야당과 저, 저런 범죄자들과 싸웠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요. 그건 틀린 말입니다. 늘 그때 제 옆에는 김도욱이 있었습니다. 김도욱은, 늘, 늘 나라를 생각합니다. 늘이 사회와 시민들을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김도읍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늘 바위 같으면서도 정확한 판단으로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김도읍의 마음을 강서를 향해 있었고, 이곳에서 이곳의 발전을 모든 일에 우선에 뒀습니다. 이런 사람을, 이런 사람을 대한민국의 큰 정치인 김동욱을 강서에서 이번에 더 크게 해주십시오. 그게 제가 바라는 것이고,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전투표율이 대단히 높아졌죠? 저희가 열심히 나선 덕분입니다. 그리고 상대도 결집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결국 이런 승부는 답이 결국 하나입니다. 누가 더 많이 나가느냐입니다. 누가 더 많이 나갑니다. 나가셔서 그냥 두 번째 칸에 찍으시면 됩니다. 나가주십시오. 나서주십시오. 그리고 이번 선거는 그냥 그냥 약간의 차이 있는 집단대사의 선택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아무리 해도 대한민국에 아무리 다른 사람이 많다 해도 범죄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범죄자들에게, 범죄자들에게 미래를 맡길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부족한 거, 제가, 김도비다 여러분의 뜻대로 할 겁니다. 여러분이 정부에게, 정부에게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제가 100일 동안 여러분 뜻대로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여러분 뜻대로 하지 않은 게 있습니까? 우리 국민의힘 달라졌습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과의 소통 역할을 충분히 할 것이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저희는 그때그때 그때 반성하고 고칠 겁니다. 그리고 제 옆에 늘, 국민의힘의 기둥, 김도읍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김동업, 김동업, 여러분, 김도읍을 외쳐주십시오. 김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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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읍. 김동업, 김동업. 여러분, 우리 주변에, 우리 주변에 조국씨처럼 살아온 사람이 이, 몇, 있습니까 아세요 아시는 분 손들어 보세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처럼 사, 살아온 사람 보셨어요 김준혁씨처럼 막말하면 살아온 사람 보셨어요 맞습니다. 박은정처럼 한건에 박은정 가족처럼 한건에 20억씩 땡기면서 떵떵거리는 사람 보셨어요 맞습니다. 양문석처럼 나라에서 하지 말라는데 먹고 사기들 주받다가집사사 보셨어요 없습니다. 우리 우리 당당하게 선량하고 여러분처럼 법을 지키면서 선량하게 살아가는 시민들이 대답해야 합니다 우리가 당신들처럼 절대 살아오지 않았다고 강하게 소리쳐줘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귀여운 우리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줘야 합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너희들처럼 살지 않을 거라고요 나서주십시오 여러분이 나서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이제 투표에는 만고불변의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많이 나가면 이기는 겁니다. 많이 나가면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쭈뼛대고 귀찮아하게 되면 범죄자들이 이 나라를 망치게 될 겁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살아갈 나라를 범죄자들의 기준으로 망칠 겁니다. 저희는 그걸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이 금쪽 같은 휴일에 왜 여기 이렇게 모여 계십니까? 왜 모여 계시죠? 저는 정치한 지 100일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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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김도 선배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 정치에 나서면서 얻어가고 싶은 게 없습니다. 실제로 얻어가지 않을 거예요. 전 출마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출마하지 않는다고 첫날 선언했습니다. 저는 그렇지만 한 가지 원합니다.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바로 그 마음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지금 이 땜볕에 나와 계신 거 아닙니까? 우리 이 마음을 모읍시다! 모아서 투표장으로 가주십시오! 사전투표, 사전투표 열기를 더 보여주세요! 나가주십시오. 저희가, 저희가 노력해서 이번부터 수개표를 하나하나 다 까볼 거예요. 저희 믿으시고, 믿으시고, 나가셔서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두 번째 칸에만 찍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칸입니다. 두 번째 칸에 찍으시면 우리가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조국 대표가 조국식 사회주의로 임금 깎겠다. 이런 식의 개헌을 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자기는 각종 불법을 하여서 쏙쏙 빨먹으면서 우리들만, 우리들만, 우리들만 낫고 우리들만 돈덜 돈 벌고 자기들만 쏙쏙 빼먹고 잘 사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뭔 사회주의식이나 됩니까? 그건 조국 내 가족만 잘 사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걸 왜 정치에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뻔뻔하고 당당하게 요구하는 겁니까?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분이 뭐 누명 썼습니까? 그분 가족이 하지 않은 죄로 감옥 가는 겁니까? 제가 한 가지만 물어봅시다 조국은 자기가 죄안 졌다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에요. 다 자백하고 자기 가족들이 대부분 자백했다니까요. 누명을 썼다고 하면 또 얘기가 될수 있어요. 누명 썼으니까 어 내가 복수하겠다 가능한데 내가 우리 가족이 죄진 건 맞는데 복수하겠다? 누구한테 복수하겠다는 겁니까? 여러분한테 복수하겠다는 겁니다. 그거 놔주실 겁니까? 그거 그냥 아좀 황당하고 재밌다 웃어넘기실 거예요? 지금 웃어 넘기시면 나라가 망합니다! 웃음기 빼시고 주변에 한 분만 설득해 주십시오. 나라를 구하자고 설득해 주십시오. 나가 주십시오. 나가 주십시오. 지금 어차피 역사의 중요한 장면은 굉장히 짧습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받는 대단히 중요한 역사의 장면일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나중에 여기서 우리가 제대로 나서지 않아서 나라가 망했다고 후회하실 겁니까? 아니면 우리가 몇년 뒤, 10년 뒤, 20년 뒤 모여서 이런 아이들 앞에서 우리가 그때 나라를 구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실 겁니까? 저희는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나서 주십시오. 오늘입니다. 오늘 모두 나서 주시고 우리는 다 투표하시고 남은 시간 동안 아직 모르시는 분들께 설명해 주십시오. 그게 우리가 이기는 이길 길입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아닙니다. 김도읍입니다. 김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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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도읍. 김도읍이 강서의 모든 모든 원하시는 것들을 자기 일처럼 해낼 겁니다. 제가 그 옆에서 김도읍과 함께 김도읍의 일을 보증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시민 여러분, 우리 한동훈 위원장, 저, 수도권에서부터 이 남쪽 부산까지 골룸부터 하고 있습니다. 다 대한민국을 구하고 우리 국민들 행복하게 해드리고자 하는 일념입니다. 고생하고 있는 우리 한동훈 위원장을 위해서 한동훈 연함해 주십시오. 한동훈! <laughs> 김도김도김도 이기고 강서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상가에 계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 소란스럽게 해서 죄송합니다.